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교수 순덕기입니다. 우리 사회복지학과는 열린 사랑을 실천하는 전문가를 배출하는 학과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과에서 어떻게 인재가 배출되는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학과는 아, 인간이 어, 백이십 년 동안 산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여러분 은퇴 후에 무엇을 하고 어, 사시려고 합니까? 자, 이 사회복지학과는 여러분 미래에 어, 전문 자격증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을 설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은퇴 후에 할 수 있는 일들을 어, 이런 사회복지학과를 통해서 어, 진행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어, 굉장히 환영하고요. 이 사회복지학과는 일단 우리 학과는 다른 학과, 사이버 대학보다 또 일반 오프라보다 어, 더 중요한 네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대학원 진, 진학이 어, 굉장히 강한 학교다. 그리고 사회복지에 관련된 어, 창업, 어, 또 이 취업이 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이상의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고요. 어, 또한 어, 사회복지사 일 급, 우리 학교를 나오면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받는데 예, 일 급 시험은 국가시험이죠. 그래서 이 국가시험을 어, 보고 합격률이 어, 상당히 높은 학교로서 어, 전문 어, 교육과정을 하고 있는 어, 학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회복지학과의 이 특성을 어, 살펴보면요. 우리 학교는, 아, 우리 학교의 학과는 다섯 가지 영역으로서 어, 사회복지를 어, 좀 전문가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동보육 전공입니다. 그래서 어, 보육교사를, 어, 보육교사를 배출하는, 그래서 어, 이 보육교사에 대한 어, 부분에서 인성을 갖추고 어린이들을 사랑하고 아, 어린이들을 정말로 미래의 어린이들 꿈나무를 잘 키울 수 있는 보육교사로 배출하고자 아, 상당히 많이 어, 교육의 질적인 측면에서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림복지 전공 있습니다. 이 산림복지 전공을 하면 여러분이 은퇴 후에 어, 산림청에서 하는 국가 자격증, 산림치유 어, 자격증을 치유사를 어, 획득할 수 있는 어, 이런 부분에서 어, 굉장히 어, 유망한 직종으로서 어, 여러분이 각광을 받고 어, 노년의 삶을 또 설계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복지경영 전공.
복지 경영은 요즘 사회복지는 아, 이제 국가의 지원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상업화로 되고 있죠. 그래서 이 상업화 측면에서 경영이란 거를 아, 경영적인 측면에서 시설을 운영하지 않으면 아, 사실 시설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영가의 마인드를 또 배양하기 위해서 복지경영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정사회복지 전공. 교정사회는 교도소의 교화, 어, 교도소에 어, 이, 있는 분들을 교화를 위한 어, 부분에서 음, 그 이제 공부를 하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또 민간 자격증이지만 굉장히 앞으로의 트렌드가 이제 동물 매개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장애인들의 승마라든가 아니면은 강아지를 이용해서 아이들의 어, 심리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정서적으로 치료해주는 어, 부분에서 어, 굉장히 각광받는 직업 어, 그 자격증 중에 하나가 바로 동물 매개 치료 전공이라 볼 수 있는데, 이런 어, 다양한 어, 다섯 개의 전공을 여러분이 어, 일 년, 어, 사 년 또는 이 년 과정을 통해서 공부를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사회복지의 강점은 어, 많이 있는데요. 여기서 특히 정리해서 보면 일 급 합격률, 아, 또 이 급을 어, 받게 되면은 일 급을 이제 특히 이제 젊은 계층에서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일 급 자격증이 필요하죠. 그래서 일 급 합격률이 굉장히 어, 높은 측면의 어, 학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최고의 어, 교수진, 우수한 교육과정을 어, 가지고 있다라는 측면, 앞서서 설명드렸던 어, 다섯 개의 전공 영역을, 어, 영, 어, 전공 영역을 여러분이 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우수한 교과 과정을 어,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대학원 진학. 요즘은 이제, 어, 대부분 또 우리, 어, 학우들이, 어, 대학원 진학을 하는데, 어, 많은 대학원들과 연계를 통해서, 어, 장학 혜택을 많이 주면서 대학원 진학에 유리하게 또 지원한 사람은 거의 백 퍼센트 합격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수업료라든가 이런 굉장히 장학 혜택, 국가장학부터 해서 엠오장학에서 여러분이, 어, 원하는 장학을 거의 다 받을 수 있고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자격증, 미래에, 어, 어, 우리의 삶을 지을 수 있는 각광받는, 어, 전문 자격증, 어, 특히 이제 국가 자격증 플러스 민간 자격증을 여러분이 적어도, 어, 네 개 이상 확보를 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격증을 통해서 또 젊은, 어, 친구의 사람들은, 어, 학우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 취업을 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어, 또 좀 연류하시고 내가 이제 미래에 내가 어떤 사업을 해보겠다, 창업을 하고 싶다 라고 한다고 하면, 어, 또, 어, 이 창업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어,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사회복지학과는 이런, 어, 여섯 가지의 강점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교육과정을 살펴보면은요, 어, 일 학년은 음, 주로 어, 개론, 그 다음에 보육교사를 딸 수 있는 아동복지, 어, 이런, 그 다음에 인선, 어, 교정사회복지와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민간 자격증으로서 우리가 웃음치료라든가, 어, 여러분이 이제 웃음치료를 어, 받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또 사회복지사로서 웃음치료를 주는 역할을 해야 하잖아요. 어, 그래서 어, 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이런 여러 가지 과목들을 어, 어, 굉장히 많은 과목들을 우리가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서 어, 음, 배울 수 있는 과정을 어, 해놨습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뭐 이 학년, 음, 삼 학년, 어, 삼 학년 어, 과정에서는 어, 굉장히 많은 전공 과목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전공 과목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음, 전문 영역을 넓혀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요. 또 이 전문 어, 영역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족치료라든가 분노조절, 어, 사례관리, 동물 매개치료, 이런 그 사회복지사의 전공뿐만 아니라 예, 다섯 가지의 전공 영역을 다 충분히 배울 수 있도록 많은 어, 과목들을 저희가 어, 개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른 학교의 교과 과정을 보시면 저희 학교가 다른 학교보다 굉장히 많은 이 전문 영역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과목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비교해 보면 좀 알 수 있는 내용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사회복지를 공부하시면은 굉장한 특화된 전문가 영역으로서 여러분이 양성받고 또 배출되고 또 어, 사회 현장에서 또 실천가로서 활동할 수 있는 이런 많은 아, 교육과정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서 이 자격증. 아, 우리가 다섯 가지 영역이 있는데 그 영역별로 특화된 자격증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무엇보다도 사회복지과죠. 그래서 어, 사회복지과는 음, 예, 기본적으로 어, 필수 과목 열, 그 다음에 선택 과목 네 과목을 어, 뭐 전문학사 이상이 되면서 하면은 어, 사회복지사 이 급을 어, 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일 급까지 도전을 해서 이제 일 급 자격증도 또 딸 수 있는. 그래서 저희는 사 년제 종합대학으로서 이기 때문에 어, 그 이 급 시험 졸업을 후에 곧바로 일 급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육교사, 아, 보육교사 이 급을 어, 열일곱 과목을 취득을 함으로써 어, 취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사회복지사하고 보육교사하고 공통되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과목 설계를 잘 하면은 어, 보육교사, 사회복지사 과목의 공통된 과목을 같이 들음으로써 어, 여러분이 졸업하면서 이런 어, 국가 자격증을 어, 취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 건강가정사, 이 건강가정사는 아직 어, 뭐 이렇게 딱 자리 잡은 자격증은 아니지만 또 우리가 다문화 사회고, 어, 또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한 측면에서 건강사라는 국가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자격증도 여러분이 미래적인 측면에서 확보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어, 산림치유 지도사. 그래서 이 산림치유 지도사는 숲 해설가라든가 아니면 자연 휴양림, 어, 숲을 통해서, 어, 여러분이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어, 국가의 전문 자격증이고요. 그래서 우리 학과에서, 어, 복, 어, 전공을 하게 되면은 아, 이제 양성기관을 국가 자격증이기 때문에 일단은 양성기관에 또 들어가서 입수를 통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산림치유라는 이 그 복지, 어, 산림복지를 전공을 하게 되면은 양성기관에 입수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마 다른 학과는, 네, 다른 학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저희의 특별 특화된, 예, 과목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음, 청소년 상담사. 그래서 졸업하면 청소년, 어, 상담사 국가 자격증을 응시할, 어, 자격이 부여가 됩니다. 자, 이런 국가 자격증뿐만 아니라 또, 어, 많은, 어, 특화된, 예, 민간 자격증. 우리가 민간 자격증이 엄청나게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민간 자격증이 여러분이 따지만 어, 장롱면에 불과하고 어디 어, 사용할 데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학교, 우리 사회복지학과는 여러분에게 정말로 삶의 현장에서 필요하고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창업까지 이어질 수 있는 자격증으로 민간 자격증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민간 자격증을, 어, 취득을 하게 되면 정말, 어, 특수화된 전문 영역으로서, 어, 그 차별화된 그 양성과정으로서 전문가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모두 관심 있는 내용들이죠. 동물 매개, 어, 상담사, 교정, 교정 상담사, 분노조절, 인성지도. 요즘 인성지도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습니다. 학교나 이런 데서 모든 직장이나, 어, 의무적으로 인성법에 대한 것이 통과되면서 누구나 인성을, 음, 갖춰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지도자로서, 어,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웃음치료, 복지경영사라는 이런 민간 자격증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학과는 또 사이버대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모든 수업은 오프라인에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아, 그렇지만 또 대학에 여러분이 또 대학에 들어왔으니까 대학생활을 만끽을 해야죠. 그래서, 어, 이 수업은 백 퍼센트, 어, 사이버에서 이루어지지만 또 학생의 활동이 조직이 돼가지고, 아, 다양한 학생의 활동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학생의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 삶에 또 대학생활과 같은 느낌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입학식. 네.
어, 제 아유, 멋진 모습이 이렇게 어, 있죠. 옷도 똑같네요. 네. 자, 그리고 음, 사란 장학회 이런 걸 통해서 또 어, 학생 때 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이런 실천 경험들을 배우게 되고요. 또 지역별로 어, 지역 학습관에서 모여서 특강도 듣고 학생들끼리 이렇게 어, 수업에 대한 어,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이런 어, 부분에서 어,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목별 스터디. 그래서 어, 교수님들이 아, 좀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모여서 우리 학생들에게 좀 더 지식을 전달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어, 뭐 번개 해가지고 또 모이면 거기서 아, 이 오, 사이버상에서 또 이렇게 궁금했던 거를 오프 수업을 연계를 해가지고 해줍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음, 활동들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학과 특강, 그 다음에 또 사회복지사니까 사회복지기관 이런 방문들을 하고 되죠. 그 다음에 또 엠티, 엠티를 통해서 또 학우들 간에 또 교수들과의 아, 사이버 공간에서만 봤잖아요. 그래서 이 오프 모임에서 또 대학생활을 누릴 수 있고 또 엠티를 가고 즐거운 게 또 일박 이일 동안 행복을 느끼면서 어, 끈끈한 교제간, 교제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엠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졸업식 또 이렇게 어, 여러분 음, 참여를 하면서 대학생활 어, 뭐 일 학년부터 들으면 사 년 동안 또 편입해서 들으면 이 년 동안 이런 그 대학생활을 만끽하면서 어, 누릴 수 있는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그 어, 교과 과정도 훌륭하고 교수도 훌륭하고 저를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또 어, 이렇게 어, 멋진 어, 학우들과 같이 활동하면서 어, 대학이라는 음, 삶을 어, 누릴 수 있는 바로 사회복지학과, OCU 사회복지학과에서 제이의 인생을 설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간에 또 여러분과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